올림픽공원 근처에서 놀다가 줄 서서 먹는 순댓국 맛집이 있다 그래가지고 청와옥 송파 본점으로 갔어. 앞에 사람들이 엄청 대기하고 기다리고 있더라고. 근데 우리는 테이블링이라는 앱으로 미리 예약을 하고 가가지고 가서 대기 확정 코드만 입력하면은 됐어가지고 그냥 한 세 팀 정도 남았을 때 그때 좀 출발해서 도착하니까 한 오 분 안 걸리고 바로 들어갈 수 있었거든. 테이블링으로 예약을 하고 들어가면 훨씬 편한 것 같아.
식후에 먹을 수 있다는데? 상관없나?
우리는 안쪽에 방이 있는 곳으로 안내가 돼가지고 조금 더 아늑하게 먹을 수 있었어. 이렇게 미리 밑반찬이 세팅이 돼 있더라고. 그래서 되게 좋았고 헛개차가 물 대신에 이렇게 놓여져 있었어. 수저 받침이 없는 줄 알고 휴지를 수저 밑에 깔아놨는데 이렇게 수저 받침이 예쁜 게 있더라고. 그래서 수저 받침도 제대로 깔고 그 다음에 주문을 했지. 우리는 편백정식이랑 순대국밥 이렇게 하나씩 시켰어. 순대국밥은 돌솥에다가 이렇게 나오는데 진짜 뜨거웠고 밥도 놋쇠 그릇 같은 거에 이렇게 왔어. 그리고 매운맛은 조절할 수 있었거든. 주문할 때 매운맛은 조절하면 되고 이렇게 편백정식도 왔는데 초고추장에 참기름이 섞인 기름장이 나왔어. 그리고 어리굴젓도 이렇게 밥에다가 비벼 먹으면 괜찮았고 이렇게 쓱쓱 비벼 먹으면 돼. 그리고 밑반찬 리필은 셀프인데 계산대 옆에 자가찬장이라는 리필하는 곳이 있어. 그쪽으로 가서 밑반찬을 새로 담아오면 되는 그런 시스템이야. 나도 한 번씩은 더 갔다 온 거. 깍두기도 담고 부추도 담고 무생채도 담고 다 맛있었거든. 여기는 포장 배달도 진짜 많더라고. 그래서 계산대 옆에서 계산하고 있으면 포장 가져가시는 배민 배달원들이 진짜 많이 오셨어.
쿠키여깄징.
아, 죄송한데 혹시 화장실